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모세의 노래라는 제목이 붙은 하나님 그 말씀, 모세의 마지막 말이라고 할까요? 유언과 같은 노래이지요. 모세는 제가 알기에 성경에서 또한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마무리를 참 잘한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끝까지 그 모습이, 그 뒷모습이 아름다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젊었을 때에는 또한 한창 때에는 보기 좋고 열심히 일하고 또한 훌륭한 모습이었다가도 나이가 들어서 힘이 다하고 또한 기력이 다할 뿐만 아니라 여러 부분 속에서 약해지게 되면은 그 사람이 참 그 뒷모습이 끝까지 계속 좋은 모습으로 유지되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또한 이런 부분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마지막 마무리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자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항상 먼저 기도해야겠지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나이 들어서 내 자녀들에게 어려움이 되지 아니하도록 건강하게 이 땅을 살다가 그래서 마무리까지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것이 아마 우리 부모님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일 것입니다. 그것 못지않게 신앙적으로도 우리의 마무리에 대해서 항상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모세가 왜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인가? 첫 번째는 그는 노욕을 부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가 그토록 노력했던 사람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부터 바로와 대결해 가면서 그 이전부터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젊었을 때도 수고했던 사람이고, 또한 애굽 땅에 바로와 대결하면서 그 열 가지 재앙까지 일으키면서 대결했고, 그 외에도 광야 사십 년간의 그 고생을 여기까지 이끌어낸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공적 인정받고 싶고 기억되고 싶고 또한 더 나아가서 자신의 손으로 끝까지 마무리하고 싶은 그 영광을 누리고 싶은 것이, 그 놓치고 싶지 않은 것이 사람입니다. 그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못 들어가게 하신 것이지만 모세는 그에 대해서 또한 간절히 하나님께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내가 여기까지 얼마나 수고했는지, 얼마나 노력했는지, 또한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멸하고 다 시작하겠다고 하실 때에도 나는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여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게끔 한 그 사람이 아니냐라고 자기 공적을 내세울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의 이름을 남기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자기 이름을, 자기의 무덤을 알리지 않도록 하는, 나타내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뒷마무리가 참 아름다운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매우 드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지만 모세의 유언과 같은 마지막 노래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말한다면 내가 이 정도 되면은 이 마무리 속에서 내가 그동안 얼마나 이스라엘에서 수고했는지, 또한 어떤 고생을 겪었고 거기에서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떠한 공적을 쌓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또한 그것들이 기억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쭉 읽어보았지만 그는 궁극 하나님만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또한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기에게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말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 입의 말을 들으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말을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 어떤 분이 어떤 말씀이에요? 우리를 소생시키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메말라가는 우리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그러한 이슬이고 또한 단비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매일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매 순간 매일 말씀하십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항상 함께 해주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다.
단 한순간도 우리를 놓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 증거가 뭐냐? 매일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가 안 들을 뿐이죠. 우리가 의식하지 않을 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집니다. 모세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듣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뭐가 나타나느냐? 듣지 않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죄악의 속성에 빠져서 거듭거듭 불순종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곳곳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신에 미혹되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을 벗어나기도 하고 하나님을 등진 채 그들을 섬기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또 말씀을 놓쳐버리는 그러한 삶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광야에서도 그럴진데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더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항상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귀 기울여 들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이제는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는 게 뭐냐면요, 내가 오늘 무엇을 할까, 뭐 동으로 갈까 서로 갈까, 논을 살까 밭을 살까 아니면 팔까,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궁극적인 제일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제일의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러면 내 길이 보여요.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가 보여요. 우리 생에서 항상 게으르지 말아야 될 것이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듣는 것 첫 번째로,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점점 더 깊이 알아가는 것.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똑같은 저로서는 이 말씀을 얼마나 많이 전했겠습니까? 반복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새벽에만 전해도 삼 년 좀 넘으면 한 권이 다 넘어갑니다. 그런데 매번 읽을 때마다 그 깨닫게 되는 바가 더 깊어지고 더 깨닫게 된다는 거. 똑같은 내용이 안 나와요. 똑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고 다른 은혜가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기를 힘써야 되고, 그럴 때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붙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마다. 모세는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킨 사람입니다. 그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을 듣고 여호와를 깨달아라. 여호와만이 참 신이시고 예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알면 당연히 하나님 외엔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도 알 것이고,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삶으로 예배 드려야 되는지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의 노년의 마지막을 앞에 두고 이 말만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 말씀을 듣고서 여호와를 알기를 힘써라. 왜냐하면 그가 삶을 통해서 얻은 결론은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험 저런 경험, 이런 자리 저런 자리 다 있던 사람입니다. 높은 자리도 처해보고 낮은 자리도 임해보고 가장 비참한 자리도 있어보고 가장 강대한 적을 맞이하기도 하고 자기 분노에 사로잡혀서 때로는 자기 행동도 제대로 통제 못할 때도 있었고, 이런저런 경험을 다 해보고 기적과 같은 경험도, 기적도 경험했고요. 또한 자기를 무시하고 자기를 모욕하는 그러한 배은망덕한 백성들의 경험도 했습니다. 그런 모든 경험을 통해서 그가 얻게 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를 힘써 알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는 많은 삶의 고민들이 있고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고 여러 가지 근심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근심에 사로잡혀서 또한 염려에 사로잡혀서 내 상황에 사로잡혀서 거기에만 몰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나에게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만 길이 있고 여호와께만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의 말년 최후의 유언과 같은 말씀, 노래 속에서 바로 이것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청개구리도 평소에 말을 안 듣다가도 어머니의 유언 속에서는 철저하게 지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가 이런 경험했다 저런 경험을 했다가 아니라 그가 최후에 남긴 말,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또한 우리가 우리의 생애가 끝나갈 때 세상에 또한 나의 자녀들에게, 나의 이웃들에게 여호와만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복된 마무리가, 인생의 마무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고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혼란하고 또한 암울한 인생의 길에서 갈 길을 몰라 하는 우리들에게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빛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뿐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깊이 듣고 또한 그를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알아감이 내 삶에 또한 등불이 되어서 내 삶이 혼돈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시련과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든든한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